잼에서 난 죽었어요, 미친놈아, 진짜. 아빠요.
뭐 하세요? 그거 맞아드릴 맘 없어요, 지돌이.
어차피 맞을 거면서 뭘 맞을 맛이 없어요.
맞을 맘이 없어요.
제가 안 죽여요. 지잖아요.
아, 뭐야, 나 레드구나. 아,
그럼 랬지, 지금. 그러니까 10세기 내가 이렇게 했지.
고수 인정.
젠 다음 내꺼 이거 먹으면 상대. 개꿀?
개꿀. 판단 싫어?
화난 싫어. 이러면 네 동상 나오면 개쩔거든.
너무나 인정. 와, 벌써 6이야?
뭐 벌써 여기야. 지금 6분이 안 떴는데 개새끼. 헛소리하고 있노.
지금 6 뜨면 안 되지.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Our hero has fallen.
아, 방갈. 인짤 개 잘 질러졌네.
중간소리 되면 상당히 좆됐으니까 지금.
아, 씨발, 지랄하네. 아, 뭐야. 아, 경험치 못 먹었다. 와, 좆됐다.
중간소리 하지 말고.
경험치 못 먹었어요, 이 씨새끼야.
안 물어봤잖아.
뭐야, 나 이게 어디. 아, 게임 존나 대충 하게 되네.
어,
아, 이게 왜 따야 되는데. 아, 존나 크네.
이거 노렸어요.
도감 팔았는데 뭘 노려, 이 개새끼야.
노렸다고요. 아, 모바 때려라, 씨발. 진짜 안 때리면 원망한다.
뒤를 왜 때리네, 몸이 지금.
아, 원망한다, 진짜. 이거 진 거 같은데요?
척한 소리 좀 하지 말고, 제발. 근데 복신아.
니가 유리해요.
내가 존나 유리해. 무슨 유리한 게 아니고. 아, 딸걸. 아. 손에 존나 맞다.
욕망, 욕망.
백 뭐야, 이거.
아, 씨발.
포달미스 개꿀. 뭐 하세요? 뭔 냄새 맡고 있는 미친놈 마냥.
마틀합니다.
아, 아니, 키미를 왜 골라요, 내 사스케 상대로.
그냥 골라봤어요.
병신 인정해드릴게요.
아, 씨발, 근데 집중 존나 안 된다.
Our hero has fallen.
집중 존나 안 되는 거 현실?
집중해, 그냥. 내가 인자를 존나 잘한 거예요.
내 인자를 너무 못했어요. 뭐, 개꿀
내가 인자를 못 들어가게 만들었는데 뭔 개소리하고 했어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냥 웬만하면.
왜 못 들어가게 만들어요? 못 들어가게 만든 거 없는데 내가 그냥 화면 돌리고 있다가 그냥 못 먹어.
버스 욕망이 뭐가 그랬어요. 웬만하면 제일 싫어하니까.
이건 먹었잖아요, 근데. 아, 독하는 소리, 씨발.
병신 인정. 동백 왜 아꼈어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뭐 하세요? 나갈 생각도 없는데.
와, 족간 소리 하네 또. 길막 당하고 있네. 와.
아, 존나 불리하다.
존나 불량해. 당신 졌어요, 미친놈아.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나?
이거 따여도 근데 한 걸 못 막네. 와, 산골로 모여있네.
그래 잘 컸는데. 어? 죽었어요. 뭐 하세요?
아, 게임 존나 흥미가 없다. 왜 이러지?
흥미가 내가 졌으니까 당연히 흥미가 안 생긴 거예요, 미친년아.
네 엄마요.
당연하게 하지 마세요. 당연한 소리.
네 엄마요.
우리 엄마를 왜 찾아요? 내가 잘했어요. 잘했어, 미안하다, 폭신아. 왜 이렇게 빠른데 걸어가는 거. 잘하나?
형들!
아, 족간소리 하네, 이 씨발년 새끼가. 키가 더 빠르고 있네. 어이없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 웬만하면. 이걸? 가폭신이. 따라다라다라단단단. 뻥!
<clears throat> 아, 졌다.
잘하고 잘하고 잘하는 우리 매직이 스코어를 승리해버렸네. 통.
아, 무슨 얘기야, 씨. 3면은 빼지, 그걸 망설이노. 통? 통하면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아무것도 안 해요. 통통통. 잘하나?
잘한다.
잘하나 못하나? 잘하나 못하나?
잘한다.
잘하는 건 나도 알고 있다. 빠라바라밤밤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밤밤 비라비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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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라비라봉봉봉봉. 목이라 국물 맛있나?
맛있다. 맛있다.
많이, 그건 많이 물어. 줄게. 나와라 용반이. 라인에 놓고 손에 너리곤. 아, 젓가락 소리. 젓가락 소리 인정? 젓가락 소리 인정 안 해요, 안 해요.
아, 미정 왜
자, 이건 어차피 죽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요 타이밍, 요 타이밍, 요 타이밍. 하늘에서 떨어지는 피가 내려와요. 안 써요, 개새끼야, 쫄기는. 떨어져요?
떨어져요.
가요, 국 먹으러. 나리 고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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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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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
비가 내려와.
비내리는 어렴시영.
여보세요.
아, 우리 복시 잘 먹네. 도둑놈 인정.
아, 소리!
아, 마키폭 존나 빨라, 와. <coughs>
집에 맡기에요. 집에 맡기에요. 아, 씨발.
조인술!
눈이슬!
삼돌!
이거 막판인데 부호점 가서 재밌게.
자, 막판에 부정 가드릴까요?
네.
부정고?
네.
부정 let's go?
예.
고고씨.
보고시.
아, 오케이, 부정 간다.
진짜로?
어. 막판에 재미 가야지.
More gold is required.
재미
대신 부정 막지 마세요. 오케이?
안 막을게요. 진짜 안 막을게요.
오케이.
막을시 그냥 아까 뒤질 새끼 할게요. 이 방송인을 걸고 진짜 부 갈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잖아요. 매너 지키는 남자인 거.
나 궁 찼는데.
그냥 막지 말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처음만 해줄게요.
네, 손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다. 아이, 양심 있게 하자. 나 지금.
<laughs> 부정 가는 척하면서 상대 소환 막을 때 바로 스턴 꼽아버리기.
아, 한 번만 봐줘봐, 그럼. 아, 한 번만 봐줘봐.
하하.
아니, 씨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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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대했을까? <laughs> 아, 씨발? 아, 잠시만. 뭐야? <laughs> 이걸? 이걸 쌈이 탔다고? 이걸? 우리 복신이가.
야, 이 씨발년 새끼야.
<laughs> 요걸? 요걸 만들어 간다고? 갑복신 이걸?
아, 뭐 하는데, 이 씨발년아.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게임 양심 있게 하자.
니가 좀 부족하겠네, 미친놈아.
나도 간다.
아, 이 씨발? 니가 좀 부족하라.
Our hero has fallen.
어? 니가 좀 부족 안 했고 딱 말해라.
나도 무성 간다.
막판에 와서 부정 가나?
<coughs> 가지.
저는 안 가요.
한 대 잡을 만한 판인데.
<laughs> 중요한 건 나는 안 가요. 당신은 가겠지만 저는 안 갑니다. Do you understand?
국 먹게요.
아니?
먹을 거잖아.
알면서 물어본다, 알면서. 땡기기 전에 도망가야 된다. 아, 좆됐다. 살려줘. 아, 씹새끼 헤로 클릭해놓고 오고 있네. 역겨운 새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졌다. 씨발, 이거 졌다. 졌다, 빡치나. 졌다고.
말 걸지 마라, 씨발년아, 존나 치니까.
졌다. 졌다.
아! 뭐 징징거리지 마.
졌다, 졌다. 내가 졌다, 니가 졌다. 완전 졌다. 에이. 막고 싶나? 막으러 오면 죽어요. 저 소환을 막는다라. 소환 왜 막아요?
우리 복신 어디 숨었나? 거기 있네. 간다. 건이라서 걸어갔지, 무조건. 무조건 걸어가야 돼, 이거. 어디로 갔노? 여기로 가면 여기 있지? 그렇지. 뻔하지, 이 새끼야. 동선파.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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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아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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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아도. 이걸? 우리 복신에 이걸로 이긴다고 설마? 설마 이거 이기나? 설마 이거 이기냐고 우리 복신아.
아!
이걸? 이걸 한손 맞아버렸네?
아, 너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손 맞아버렸네?
아, 진짜 한 번만. 아, 제발.
봐줄까요? 봐줄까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진짜 봐주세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 매너상 한번 봐주고 간다.
아, 진짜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요.
오케이, 매너 있는 사람이잖아, 나. 매너가 몸을 지배하는 사람이잖아. 알잖아, 한번 봐준다는 거.
아, 당연히 매너 있죠. 믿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매직은 뭡니까?
신이지.
신한테 도전한 자 죽은 분이 안 남았다. 인자 신한테 도전한 자 죽은 분이 없어요. 아시잖아요. 신한테 도전한 사람 죽은 분이라고. 가세요. 가세요, 지지. <laughs> 수고해로서 매직 승리. 신한테 도전한 자 죽은 분이다.